아, 체험하기를 눌러야지 구매하기를 먼저 누르면 안 되죠. 얘는 스킬 이렇게 생각보다 사거리가 먼데? 으아! 어, 왜 또 죽어? 씨. 아, 아. 위험해. 위험해요. 일 점 이 버전 업데이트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할 거는요, 그 지금 기간에 있는 새로운 콘텐츠들이나 이런 거 좀 알아보고, 그리고 하루도 가챠 한번 뽑아보도록 할게요. 이번 패스만큼은 다들 못 참을 것 같아요.
輝かしい。
페니를 가져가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디자인이 잘 나왔거든.
まさ に ヒロインって感じでしょ。
확실히 전 거보다 예쁘긴 하다, 스킨이.
あら、脇 役の登場ね。
아, 이번에 어찌됐건 패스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스킨이 바로 이 의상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승리 모션이 페니가 추가가 된 것 같았어. 그게 지금 나와줄지 모르겠는데요. 한번 볼게요. 여기서 나와주면 thank you지.
約 束通りひゃくてんをつけてちょうだい。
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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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헉, 예전보다 훨씬 예뻐졌죠. 와, 예쁘긴 예쁩니다. 아, 페니 이 모션이 새로 나온 건 너무 좋다. 아, 하루 스킨도 나왔어요. 이거는 아, <laughs> 체험하기를 눌러야지 구매하기를 먼저 누르면 안 되죠. 큰일 날 뻔했네요. White and black 컬러의 이 조합, 다리도 양쪽이 다른 이 대비적인 느낌을 보여주고 있네요. White and black이 반으로 나뉘어서 대비되는 느낌입니다. 나 근데 하루 안 써봤는데. 경로상의 모든 타겟에게 데미지 입힌다. 일정 기간 동안 일반 에너지를 소모하지 않는다. 이는 하루의 주요 공격 수단이다. 얘는 스킬 이렇게. 와, 범위 좋네. 생각보다 사거리가 먼데? 보조 스킬은 이렇게 해봐야 알죠.
ご安心を。私はもう二度と記憶に惑わされません。
기절 상태를 아?
一位先進。
아까 그 가운데 보였던 게 승기 포인트인가봐. 승기 포인트를 먼저 소모해서 일반 스킬 또는 특수 스킬을 재사용할 수 있다. 이게 다 끝나면 이제 이 게이지를 쓰는구나. 이렇게. 꽤 괜찮네. 이게 스타일리시하네, 스타일이. 대충 캐릭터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 아, 이 서른 장이면 딱 좋았을 텐데 한 장이 모자라네요. 이거 쓰담쓰담을 잘해야 된댔어. 쓰담. 어, 그만 나와도 될 텐데. 여태까지 대박 가차가 나와본 적은 없거든요. 다 아마 천장 쳤을 거야. 반천이라도 쳤던 걸로 기억해요. 구입해서 어 이러면은 반천은 치겠다. 재화상 반천은 괜찮을 것 같고, 그 다음이 문제인데. 와, 너무 많이 나오는데. 아이, 전 열심히 하지 않았습니까, 스베.
근데 반천에서만 나와줘도 다행일 것 같긴 한데 조금 남긴 하네 그래도. 육연? 오, 나왔어! 우와! 두 개? 오!
仮想度テクノロジーの最新の長距離航続 高機動戦術外骨格アマツバメです。
우와! 좋았다, 좋았다. 이거 돌파 좀 가속 되겠는데? 마리안 나온 건 좋았고요. 하나만 나와주면 돼, 하루. 그러면 끝나 그냥.
この剣に迷いはない。増補一位先進。
이렇게 되면은 서순상 확정이구나. 저 이런 슈트 스타일 좋아해요. 얘가 케이피였죠? 케이피 권총이 있는지 봐야겠다. 이거는 케이피가 아니었을. 이걸 써두다가 넘어갈까? 디펜스 방식을 소개해드릴게요. 평소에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로그라이크 방식에서 계속 적들 웨이브가 오는 디펜스 방식이거든요. 어, 이런 건 일반 스킬 계속 차는 건 좋은데? 생각보다 빨리 차요.
ここは任せろ。
어, 아까 좀 효과를 못 보긴 했지.
ここは任せろ。
아, 이 앞에 하나 가로막으면은 다같이 좀 적용이 안 되는 부분데, 에이!
腕が鈍った。戦場を離れすぎていたか。
아, 이거 너무 들이댔다. 안 되겠어.
増補。戦場を離れすぎていたか。
으악! 아, 좀만 더 버틸걸. 아, 팔 라운드면은 아직 한참 남았는데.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걸 보여주는 좋은 예시가 되었어요. 얘 생각보다 허우대만 크고 별 볼일 없습니다.
戦場を離れ
아니! 어, 살려줘, 살려줘! <laughs> 리셋하고 있었잖아! 어디가! 모저로 손해 많이 본 타입은 아니네.
ここは任せろ。
어, 왜 또 죽어, 씨.
戦場を 離れすぎていたか。
아! 우와, 완전 하드코어 모드야, 이거. 우와! 아! 자, 자, 자! 쉽게 가자, 쉽게, 쉽게. 긁히기만 해도 죽어. 이렇게 하는 수밖에 없겠어.
こ こは任せろ。
아! 위험해. 위험해요!
増補。戦場を離れすぎていた。
어디서 또 맞은 거지? 자, 넌 나랑 으앗! 내가 가서 도와줘야 해. 기여해야 돼, 이건.
ここは任せろ。
받아라!
一位先進。戦場を離れすぎていたか。増補。戦士、常に備えを怠るべからず。
쉽지 않다. 쉽지 않다. 혹시 하루는 무기의 의존도가 큰가? 해볼게요. 이번에 스킨 쌍두마차를 함께 넣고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どきなさい。
사실 근데 페니보다도 오히려 더 속도가 나올 것 같기도 해.
戦況をよく見ろ。迅速に後退す るべきだった。
지금 권총이 별론데도 이거 봐, 뭐 약하니까 애들이.
増補。
美しい音だ。
장전 속도 아까 그 파츠도 붙여놔서 그런 부담은 좀 없을 것 같아.
目標達成だが気を抜くな。
이러다가 마지막에만 어려운 거 아니야.
これが儚いということなのか。
근데 이래놓고 권총 얻자마자 바꿔야 될 것 같긴 하다.
Later.
무기를 한번 바꿔 껴줘야겠다. 아, 이거 너무 많이 키웠는데 이렇게 되면? 어? 에? 에? 어라? 이거 케이피인데? 일단 이 무기 와이, 와스프 스팅어 육성 없이 두 개의 차이를 어느 정도 느껴보기 위해서. 아, 너무 너무 세게 해줘버렸는데?
どきなさい。
재화가 좀 아깝다. 벌써부터 이거 같긴 하다. 벌써 이거 같긴 해요.
朗報。美しい音だ。
아, 씨, 큰일 났다. 이건 거 같아 여러분. 아, 난리 난 거 같아.
達成だが気を抜くな。
아, 이러면은 받는 것도 날리고 다 날렸네. 창조 손해. 조용히 하세요.
幸運をもたらします。
아, 벌써 아닌 것 같긴 합니다. 모르겠네. 아, 근데 단순 데미지는 확실히 그냥 성급발로 되는 것 같긴 한데 이거 말고 이벤트로 개조를 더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이거보다 이벤트인 것 같다. 왜냐하면 하루의 스타일상? 하루의 스타일상 그럴 것 같아.
達成だが 気を抜くな。
하루로 이런 스타일로 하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저 같은 실수하지 마세요.